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는 사람. 옆 사람이 언짢은 표정을 하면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는지 끊임없이 자기 반성을 하는 사람. 대화에 공백이 생기거나 어색해지는 것을 본인 탓으로 돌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일상과 관계에서 늘 남에게 이용만 당하고 손해 입는 상황에서도 싫은 소리 한 번 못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괴로워합니다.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면 안 되는 이유, 즉 친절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모든 일을 전부 자기 탓으로 여긴다. 보통 죄책감이나 수치심은 타인이 있기에 존재하는 감정이다. 매사의 모든 일을 자기 탓으로 여기며 죄책감과 수치심을 많이 느낀다는 건 그만큼 타인과 함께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뜻이다. 또는 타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함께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이 죄책감과 수치심으로 이어지는 것이기도 하다. 타인이 언짢은 표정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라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은 타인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사람이다. 사실 타인이 왜 그런지 원인을 추측해보면 수십, 수백 가지 가설을 세울 수도 있는데도 말이다. 둘째, 가스라이팅 당하기 딱 좋다. 우리는 타인에게 쉽게 휘둘린다. 특히 분명한 생각과 태도로 주장을 펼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주장에 쉽게 동조할 뿐만 아니라 그에 맞춰 내 생각과 태도까지 바꿔버리곤 한다. 가스라이팅은 크게 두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상대방의 마음을 심리적으로 약하게 만든다. 그 다음 약해진 상대를 마음대로 조종한다. 타인을 지나치게 신경 쓰며 자신의 결정을 믿지 못하면 결국 상대방에게 전적으로 의존하게 된다. 이 경험이 반복될수록 스스로 무언가를 결정하고 행동할 수 없는 부적절한 존재가 된다. 결국 자기 통제력을 잃고 타인의 의사에 따라 조종당하게 된다. 셋째, 강박적으로 상대를 배려하며 자신을 희생한다. 배려하는 것은 좋은 행동이다. 하지만 배려를 잘하는 사람을 좋게 말하면 잘 맞춰주는 사람이고 나쁘게 말하면 호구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배려는 타인을 돕거나 보살펴 주기 위해 마음을 쓰는 것이 아닌 죄책감을 피하기 위한 강박적 배려이다. 이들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관계에 금이 가거나 깨지는 것이다. 그래서 상대방이 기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완전히 무해한 사람이 되어 전적으로 맞춰주는 것이다.
이런 관계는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자신의 희생이 동반되기 때문에 결국 삶이 피폐해지고 만다. 이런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첫째, 민폐 끼치는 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살기 위해 노력한다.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 서로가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노력은 필요하다. 하지만 죄책감과 수치심이 내면화된 사람들은 타인에게 주는 피해에 과하게 민감하다. 정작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혼자 과하게 걱정해버린다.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좋은 관계를 위해서였지만 결과론적으로 좋은 관계는 맺지 못하게 된다. 그러니 가깝게 지내고 싶은 관계일수록 민폐 끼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란다. 둘째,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쓰지 마라. 언어가 갖는 힘은 대단하다. 화가 나면 욕을 하지만 욕을 하다 보면 더 화가 날 때가 있다. 이처럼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죄송합니다 역시 마찬가지이다. 죄책감이 죄송합니다라는 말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반대로 죄책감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러한 죄책감이 쌓이고 쌓여 수치심으로 이어진다. 악순환의 고리가 반복되는 것이다. 죄책감 때문에 타인에게 싫은 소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다음을 명심해야 한다. 첫째, 싫은 소리는 타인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주장은 타인을 향한 공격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방어이다. 오직 나만이 나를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둘째, 당신의 싫음의 정당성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싫은 소리는 타인에 의해 정당화될 필요가 없다. 내가 싫으면 싫은 것이고 내 마음에 정당하면 정당한 것이다. 나의 감정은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자. 셋째, 관계는 생각보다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똑같은 말이나 행동을 했을 때 과연 나는 관계를 끊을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보자. 대부분 기분은 나쁘지만 관계를 끊을 정도는 아닐 것이다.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고 유지하고 싶은 것은 나만의 욕구가 아니라 상대방도 분명히 지니고 있다. 넷째, 역지사지하느라 나를 소외시키지 마세요. 타인에 대한 공감은 내 마음의 여유로부터 나온다. 타인에게 잘 공감해주고 싶다면 나부터 공감하자. 싫은 소리를 하는 것은 내 마음에 공감해주는 가장 작은 실천이다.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쓰기 전에 방금 소개해드린 네 가지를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는 사람.
옆 사람이 언짢은 표정을 하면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는지 끊임없이 자기 반성을 하는 사람. 대화에 공백이 생기거나 어색해지는 것을 본인 탓으로 돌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일상과 관계에서 늘 남에게 이용만 당하고 손해 입는 상황에서도 싫은 소리 한 번 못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괴로워합니다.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면 안 되는 이유, 즉 친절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모든 일을 전부 자기 탓으로 여긴다. 보통 죄책감이나 수치심은 타인이 있기에 존재하는 감정이다. 매사의 모든 일을 자기 탓으로 여기며 죄책감과 수치심을 많이 느낀다는 건 그만큼 타인과 함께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뜻이다. 또는 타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함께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이 죄책감과 수치심으로 이어지는 것이기도 하다. 타인이 언짢은 표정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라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은 타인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사람이다. 사실 타인이 왜 그런지 원인을 추측해보면 수십, 수백 가지 가설을 세울 수도 있는데도 말이다. 둘째, 가스라이팅 당하기 딱 좋다. 우리는 타인에게 쉽게 휘둘린다. 특히 분명한 생각과 태도로 주장을 펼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주장에 쉽게 동조할 뿐만 아니라 그에 맞춰 내 생각과 태도까지 바꿔버리곤 한다. 가스라이팅은 크게 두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상대방의 마음을 심리적으로 약하게 만든다. 그 다음 약해진 상대를 마음대로 조종한다. 타인을 지나치게 신경 쓰며 자신의 결정을 믿지 못하면 결국 상대방에게 전적으로 의존하게 된다. 이 경험이 반복될수록 스스로 무언가를 결정하고 행동할 수 없는 부적절한 존재가 된다. 결국 자기 통제력을 잃고 타인의 의사에 따라 조종당하게 된다. 셋째, 강박적으로 상대를 배려하며 자신을 희생한다. 배려하는 것은 좋은 행동이다. 하지만 배려를 잘하는 사람을 좋게 말하면 잘 맞춰주는 사람이고 나쁘게 말하면 호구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배려는 타인을 돕거나 보살펴 주기 위해 마음을 쓰는 것이 아닌 죄책감을 피하기 위한 강박적 배려이다. 이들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관계에 금이 가거나 깨지는 것이다. 그래서 상대방이 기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완전히 무해한 사람이 되어 전적으로 맞춰주는 것이다. 이런 관계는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자신의 희생이 동반되기 때문에 결국 삶이 피폐해지고 만다. 이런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첫째, 민폐 끼치는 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살기 위해 노력한다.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 서로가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노력은 필요하다. 하지만 죄책감과 수치심이 내면화된 사람들은 타인에게 주는 피해에 과하게 민감하다. 정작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혼자 과하게 걱정해버린다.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좋은 관계를 위해서였지만 결과론적으로 좋은 관계는 맺지 못하게 된다. 그러니 가깝게 지내고 싶은 관계일수록 민폐 끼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란다. 둘째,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쓰지 마라. 언어가 갖는 힘은 대단하다. 화가 나면 욕을 하지만 욕을 하다 보면 더 화가 날 때가 있다. 이처럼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죄송합니다 역시 마찬가지이다. 죄책감이 죄송합니다라는 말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반대로 죄책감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러한 죄책감이 쌓이고 쌓여 수치심으로 이어진다. 악순환의 고리가 반복되는 것이다. 죄책감 때문에 타인에게 싫은 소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다음을 명심해야 한다. 첫째, 싫은 소리는 타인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주장은 타인을 향한 공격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방어이다. 오직 나만이 나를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둘째, 당신의 싫음의 정당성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싫은 소리는 타인에 의해 정당화될 필요가 없다. 내가 싫으면 싫은 것이고 내 마음에 정당하면 정당한 것이다. 나의 감정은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자. 셋째, 관계는 생각보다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똑같은 말이나 행동을 했을 때 과연 나는 관계를 끊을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보자. 대부분 기분은 나쁘지만 관계를 끊을 정도는 아닐 것이다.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고 유지하고 싶은 것은 나만의 욕구가 아니라 상대방도 분명히 지니고 있다. 넷째, 역지사지하느라 나를 소외시키지 마세요. 타인에 대한 공감은 내 마음의 여유로부터 나온다. 타인에게 잘 공감해주고 싶다면 나부터 공감하자. 싫은 소리를 하는 것은 내 마음에 공감해주는 가장 작은 실천이다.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쓰기 전에 방금 소개해드린 네 가지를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